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좋은 아침을 허락하신 것을 감사하며 오늘도 주님께 먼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오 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십육 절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고난은 십오 절 자기의 무지, 잘못된 선택, 잘못된 결정으로 인해서 오는 고난입니다. 십오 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 악행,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 이런 경우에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이런 고난은 받지 말라는 거죠. 범죄, 죄악, 악행 이런 것들이 행사되게 되면 그 결과가 책임이 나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결국 이런 악행들의 책임은 고난으로 다가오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는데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작용된다는 거죠. 남의 일에 간섭하는 것, 또 이 돈 문제가 상당히 많은데요. 자, 이런 것들, 또 뭐 보증을 선다든지 또 돈을 빌려준다든지 이들 등등으로 인해서 또 뭐 노름이라든지 잘못된 이제 규범에 벗어나는 일들을 선택했을 때 고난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많이 따르게 됩니다. 자, 동업이라든지 뭐 이런 걸 통해서 서로 잘 의견이 맞지 않아서 고통당하는 그런 고난도 많이 있음을 봅니다. 또 내가 관리를 잘하지 않아서 건강관리라든지 몸의 관리, 마음의 관리를 잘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무지로 인해서 내게 당하는 고난도 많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나의 무지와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오는 것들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 깨우침을 가지고 살아야 되고, 항상 지혜와 총명과 명철을 가지고 올바른 분별력과 판별력, 판단력을 통해서 우리가 고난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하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의 두 번째로 주님으로 인해서 받는 고난입니다. 십육 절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당하는 고난, 선교 때문에 당하는 고난, 복음을 전하다 당하는 고난, 교회를 섬기다 당하는 고난, 이런 것들은 하나님을 위한 고난입니다. 하나님이 일을 하는데도 때로는 고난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초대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모든 제자들은 고난의 승리자였습니다. 고난 속에서 순교했고 고난 속에서 결국 위기와 고통을 당하는 속에서도 그들의 복음을 증거했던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고난이 온다고 해서 이 모든 고난을 하나님이 나를 연단하시고 훈련하게 준 고난이라고 책임을 하나님께 두지 말고 나의 선택과 결정과 무지가 이런 많은 고난을 만들어냈구나 하는 겸허한 자세를 가지고 오히려 더 나아가서 적극적으로 주님을 위한 고난, 주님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한 고난, 이런 것들도 믿음으로 잘 받아들이고 또 이것을 잘 감당하게 될 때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당하는 고난들, 자, 인류가 당하는 코로나십구는 인류가 자업자득한 참 온난화 현상이라든지 환경 파괴, 오염 여러 가지 등등의 이유로 인해서 인류에게 내린 재앙 비슷한 그러한 고난입니다. 그래서 인류의 잘못으로 인해서 오는 결과물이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아 보면서 오늘도 주님 안에 승리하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 나의 선택과 무지와 잘못된 결정으로 오는 고난은 받지 말게 하시고 그리스도인 때문에 받는 믿음의 고난, 복음의 고난은 잘 받아서 하나님께 기쁨 돌릴 수 있는 저희들의 신앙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